모의고사를 어떻게 활용하는가에 따라 합격하는가 불합격하는가 결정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의고사는 양날의 검이기 때문입니다. 잘 활용하면 합격할 수 있는 무기가 되지만 잘못 활용하면 멘탈이 나가기 때문에 내가 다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모의고사를 잘 활용할 수 있도록 모의고사 활용법을 준비해봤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나면 모의고사를 합격의 무기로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모의고사는 말 그대로 모의로 시험을 쳐보는 거예요. 그러면 왜 모의로 시험을 쳐보냐? 일단은 100문제를 내가 100분 안에 운영을 할 수 있는가? 이 시간 관리 차원에서 보는 거예요. 시간 관리 차원에서. 그리고 한 가지로 또 여기 추가될 수 있는 게 이제 충격요법으로 할 수도 있겠죠. 내가 열심히 안 해왔어요. 근데 충격을 먹는 거죠. 이제 모의고사 그런 용도로 좋은데 이거는 내가 충격요법으로서 모의고사를 본다. 멘탈 강한 사람이에요. 멘탈. 멘탈 갑. 멘탈이 강한 사람들 이렇게 해도 되는데 보통은 이런 경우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일단 모의적으로 시간관리 훈련을 하기 위해서 쳐보는 게 첫 번째고, 그 다음에 제일 수험생분들이 많이 하는 실수가 점수 확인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거 모의고사 시험 점수 지금 잘 나와서 뭐예요? 안 나와서 또 멘탈 나가면 뭐예요? 우리가 지금 점수 안, 이거 시험 점수가 아니거든요. 시험 점수가 아니기 때문에 모의고사 보고 점수로 멘탈 나갈 필요 하나도 없고 기분 좋을 필요도 없어요. 이거 모의고사로 뭐 도박하는 것도 아니고 내 기분 확인하려고 불안하니까 또 이것도 불안하니까 하겠죠. 불안하니까 모의고사 쳐보고 내가 지금 어느 정도인지 파악하려고 하는데 완전 잘못됐어요. 점수가 아니고 모의고사는 내가 불안하기 때문에 내 실력을 파악하려고 하면 안 돼요. 뭐를 해야 되냐? 이 약점을 파악해, 약점. 네. 모의고사를 봤어요. 100문제를 봤어요. 근데 형사법 만약에 40문제를 봤을 때, 여러분들이 만약에 절도를 틀렸어요. 그 다음에 문서 틀리고, 그 다음에 전문법칙 틀렸어요. 그럼 이게 약점이 된단 말이에요. 그럼 내 약점을 발굴해냈잖아요, 지금. 점수를 의미 없어요. 점수 의미 없고, 점수 아무리 낮게 나와도 내가 이 약점이 뭔지 파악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발굴이 됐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멘탈 나가면 안 돼요. 보완을 해야 돼요, 보완. 보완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보완을 해요? 기출과 기본서를 통해서 내가 뭐 부족한 부분을 다시 풀어보고, 그러니까 절도 전체를 기출 풀어보고 또 이해 안 되는 거 기본서 찾아보고 해서 연구를 해야 돼요. 강화를 시켜야 돼요. 강화. 보완해서 강화를 시켜야 돼요. 강화를 시키는 게 이 모의고사의 목적이에요. 시간관리 훈련과 약점을 파악해서 강화하는 게 내 목적이 돼야 되는데 점수 확인 용도 하려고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약점을 보완해서 강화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약점을 보완하고 강화된다. 다음부터 또 안 틀리면 되잖아요, 이걸. 다음에 틀렸다. 열받네? 또 메꾸고, 또 약점 메꾸고, 이렇게 해서 약점을 채워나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정기 모의고사 할 때 항상 약점 파악 용도로 하는 거지 점수 확인 용도 절대 아니다. 그리고 시간 관리 안 되시는 분들, 제가 이제 시간 관리 해보려고 이렇게 하는 거다. 이 두 가지 용도예요. 뭐 충격요법도 약간 들어가긴 하겠지만요. 근데 그리고 이제 모의고사를 봤어요.
이걸 가지고 또 다른 강사님이니까 내 수험서에 없는 것 같으니까 또 공부 용도로 확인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럼 또 양을 늘리는 거잖아요, 양을. 그러니까 시험 직전에는 괜찮아요. 시험 직전에는 괜찮은데 평소에 내가 모의고사를 봤을 때 공부 용도로 정리하실 필요가 없어요. 굳이. 굳이 이때는 정리할 필요 없다고요. 이 시간에 약점을 파악해서 내 약점을 파악해서 이거 똑같이 보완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내 기출로, 내 거, 내 거, 내 거. 내가 가진 거 안에서 기출을 풀고 기본서로 보완하는 게 중요한 거지, 굳이 또 양을 늘려서 공부할 필요는 지금은 없다. 그러니까 또 이렇게 말하면은 막 무조건 또 아니라고 생각하고 막 흑백 논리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인데 무조건이 아니고, 지금은 이제 기출 기본서 이제 내 거 먼저 보자. 내 거 먼저. 내 거 먼저 하고 나중에 시험 직전에는 다른 강사님 거 공부해야죠. 채워야죠. 내가 그러니까 맨날 똑같은 기출문제집 보니까 맨날 똑같은 거 보니까 이제 좀 내가 맞는지 모르는지도 이제 이게 내가 과연 알아서 맞는 건지 조금만 변형돼서 들으면 틀리는 거 아닌지 걱정되잖아요. 그런 용도로 괜찮아요. 그리고 이런 것들은 나중에 좀 모아가도 괜찮거든요. 왜냐면은 내가 지금 이걸 엄청 열심히 했어요. 내 거를 진짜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했는데 그럼 내가 아는 게 많아지잖아요. 똑같아요. 아는 게 많아지면은 내가 지금 내가 가진 거, 내 것이 양이 적어져 있어요. 내가 이걸 마스터하면은 양이 적어져 있잖아요. 이때는 다른 거를 이제 추가하는 거예요. 원리는 다 똑같아요. 내 거를 먼저 마스터해서 양을 줄인 다음에 줄여놓고 추가해야지, 지금 내 거 줄이지도 않는데 추가한다. 전혀 의미가 없고 비효율적이다. 근데 또 비효율은 다 어디서 나와요? 두려움에서 나와요. 두려움. 내가 두려우니까. 다른 강사 거 봐야 될 것 같으니까, 다른 모의고사 봐야 될 것 같으니까, 모의고사만 주구장창 풀어서 합격했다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모의고사 중요하다고 하니까, 그래서 불안감 때문에 푸는 거지. 모의고사는 다시 한번 진짜 강조드립니다. 진짜. 정말 정말 모의고사로 멘탈 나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강조를 드리자면은, 모의고사 용도는 약점 파악 용도예요. 보완하고 강화시키기 위해서. 내 실력을 강화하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약간의 시간 관리 훈련을 좀 하기 위해서고요. 그래서 우리는 모의고사 훈련을 정말 명확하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도 그랬지만 수험생은 항상 불안합니다. 불안한 상태에서는 이성적으로 판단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그럴수록 여러분은 내가 왜 이것을 하려고 하는가 반드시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 경찰 공무원 시험은 10명 중 1명 합격하는 시험입니다. 이 중 9명은 기본서, 기출, 모의고사를 잘 못 활용하는 사람이고 이 중 1명은 이 수험서들을 아주 잘 활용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 한 명은 내가 맞나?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남들은 다 저거 하니까. 그런데 여러분, 남들 때문에 불안해하지 마세요. 내 방법에 확신을 가지세요. 만약 방법에 확신이 없다면 제 채널을 구독하셔서 공부법 영상을 챙겨보시고 수험이 불안하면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폴리스메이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